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고 있었어요. 그때가 밤중이었습니다. 성경에는 광풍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부들도 이제는 끝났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엄청난 광풍이 몰아친 겁니다. 이 일들은 자연적으로 생긴 일일 수도 있고 마귀가 강풍을 쳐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자연적으로 강풍이 쳤든지 아니면 마귀가 강풍을 쳤든지 간에 주님은 전혀 개의치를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다를 건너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들었잖아요. 바다를 건너가자. 그런데도 제자들은 광풍 앞에서 그들의 믿음이 심하게 흔들렸고 깨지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잠자고 있는 주님을 깨우면서 왜 주님 주무시고만 계십니까? 우리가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주님 자고 계실 때가 아닙니다. 이렇게 주님을 흔들어 깨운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이 힘들게 되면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지금 내 삶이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 언제까지 두고만 보고 계실 겁니까? 하나님, 너무 내가 힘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도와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제자들도 심한 풍랑으로 죽음의 위기를 당하게 되자 이들이 했던 말이 뭐냐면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왜 돌아보지 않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따졌잖아요. 이걸 가만히 이 말을 살펴보면 예수님이 바다를 건너가자고만 하지만 않았더라면 우리 이런 일 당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주님이 바다를 건너가자고 했기 때문에 그것도 밤중에 바다를 건너가자고 하다가 우리가 이렇게 죽음의 위기를 당한 것 아닙니까? 이렇게 제자들이 주님께 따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주님을 깨운 거죠. 그리고 주님은 제자들이 깨우니까 일어나셔서 제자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그들의 불만과 불평을 듣고 주님은 일어나셨잖아요. 그러고 나서 주님도 그 상황을 보신 거예요. 광풍이 몰아치고 바닷물이 배로 들어오는 상황이고 그리고 어찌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제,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제자들이 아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할 정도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상황입니다.
주님께서 이걸 선택하신 거잖아요. 바다를 건너가자고 주님께서 제자들 같이 바다를 건너가다가 이런 일을 당했잖아요. 그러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미안하다. 내가 잘못 선택했다. 내가 괜히 밤에 바다를 건너가자고 하다가 너희들에게 내가 위험을 처하게 만들었다. 라는 식으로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을까요? 주님은 제자들을 달래지도 않았고 제자들의 불평 불만을 인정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흔들어 깨웠잖아요. 지금 잠잘 때가 아니라고 깨웠어요. 주님께서 일어나신 다음에 제일 먼저 하신 행동이 뭐냐면 바람과 바다를 마주보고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고요하라, 잠잠하라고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무섭게 배를 삼키려 했던 광풍이 그 순간 조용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고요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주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왜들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주님은 그들을 책망을 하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무서워한다면, 만약에 염려하고 있다면, 만약에 우리가 어떤 것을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다면, 그것 때문에 우리가 밤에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설치고 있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넌 왜 무서워하느냐? 네 믿음이 어디 있느냐? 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묻지 않으실까요? 주님은 풍랑이는 바다를, 바다를 건너가기 전에 제자들에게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종류의 사람을 말씀하셨는데요. 첫 번째는 길가에 떨어지는 씨입니다. 근데 마귀가 이 사람들은, 첫 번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마귀가 즉시 취해가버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그 마음판 안으로 들어가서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어야 될 귀한 말씀을 마귀가 취해가버리는데도 전혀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두 번째는 바위 위에 떨어지는 씨와 같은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바위 위에 씨가 떨어지면 뿌리를 못 내려요. 믿기는 믿는데 시험의 때가 되면 넘어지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가시나무들 사이에 떨어지는 씨를 말했는데, 이런 사람들이 이 세상의 염려와 재물과 쾌락으로 숨이 막혀가지고 열매는 맺기는 맺어요. 근데 열매가 완전함에 이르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아쉽습니까?
뿌리를 땅에 내리고 그 다음에 꽃이 피고 열매를 맺기를 맺었는데 상품성이 없는 열매가 되는 거예요. 완벽하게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이 가시나무들 사이에 떨어진 사람이고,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말씀을 듣고 정, 어, 정직하고 선한 마음속에 그것을 간직하여 인내로 열매를 내는 사람들이 바로 어, 좋은 땅에 떨어지는 씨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셨을 때 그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자기들이 길가라는 생각을 했을까요? 바위 위라는 생각을 했을까요? 가시나무라는 생각을 했을까요? 대부분 좋은 땅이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나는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간에 그 말씀을 마음에 받아서 잘 간직하고 뿌리가 내리도록 열매를 맺도록 나는 간직하는, 인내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제자들은 풍랑의 사건을 통해서 뭘 깨달았을까요? 그들의 믿음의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아마 발견하지 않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 바위 위에 떨어지는 씨는 시험의 때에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제자들은 풍랑이 일어나니까 그걸 이기지 못하고 그들의 믿음이 꺾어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진리의 말씀을 들었지만 풍랑으로 인해서 결실을 맺지 못하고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불평을 하게 된 겁니다. 우리가 만약에 말씀을 듣고 나서 열매지를 맺으려면 그 말씀이 뿌리 내리고 꽃이 피고 싹이 나고 어, 상품성 있는 열매가 되게 하려면 말씀을 묵상을 해야 됩니다. 이 말씀 묵상이 뭐냐면 생각을 말씀에 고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말씀이 내 의식에서 떠나지 않도록 계속해서 생각하는 걸 말합니다. 또 밤낮으로 말씀이 내 생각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것을 묵상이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서서 잊어버린다면 절대 열매 맺지 않습니다. 만약에 주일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잖아요. 그럼 그 말씀을 계속 생각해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여러분의 생각에서 떠나지 않게끔 여러분이 의식적으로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 말씀을 내 삶에서 어떤 결과를 맺을지를 기대하면서 여러분들이 계속 끊임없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묵상을 많이 하고 삽니다. 걱정도 묵상인데요. 여러분, 걱정하면 온 신경이 거기에 쏠리게 됩니다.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앉든 일어서든 그 생각이 나를 지배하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생각이 한번 잘못 문이 열려버리면요, 마귀가 굉장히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것이 쉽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이, 이 영적인 전쟁터에서 생각을 잘못 다스려버리면 마귀의 밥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걱정은 성령님이 주시는 게 아닙니다. 불안도 성령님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쉽게 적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비 오는 날요, 우리 회사의 그 커브길에 이끼가 껴 있었어요. 브레이크를 딱 잡았는데 끼 넘어지면서 <laughs> 제가 넘어져 버렸어요. 양쪽 다리가 다 까지고 여기도 까지고요. 자전거 위에 엎드려져 있었습니다. 한 삼십 초 이상 엎드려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저는 선포했습니다. 내 다리를 향해서. 처음에는 힘들더라고, 아프더라고요. 다리를 향해 선포했어요. 양쪽 다리가 찢어지고 한쪽은 멍이 들고 자전거는 고장이 나버리고요. 힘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집에 돌아오고 나서 에른한테 얘기하고 그냥 별일 없이 잤어요. 근데 새벽에 딱 일어났는데 통증이요, 정말 심하게 내 다리에 통증이 오더라고요. 괜찮았었어요. 근데 저녁에 화장실 가려고 딱 일어났는데 그때부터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그럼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그리고 나서 그 통증은 제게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뭘 얘기하냐면요, 어떤 상황에 딱 부딪혔을 때 여러분 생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만약에 염려에 딱 동의하는 순간 문이 확 열려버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삶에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있지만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영 안에서 우리의 보호벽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지혜가 되고 총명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 성령님은 그걸 해결해낼 수 있는 방법도 주실 뿐만 아니라 힘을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상황에서 믿는 것은 누구나 다 믿을 수가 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셨을 때 그들이 다 어떤 생각을 했을까? 나는 좋은 땅이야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풍랑이 치니까, 바다가 막 삼켜버리려고 그러니까 제자들 믿음이 다 깨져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께서 바다를 건너가자 하셨잖아요. 그 말씀을 붙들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들은 풍랑을 본 거예요. 그리고 그 풍랑이 주는 공포에 문을 열기 시작하니까 그들의 믿음은 산산조각나고 깨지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을 견고하게 하셔야 됩니다. 어떤 질병이라 할지라도 왜 여러분의 생각을 점령하게 합니까? 여러분, 병은 우리를 칠 수 없어요. 병은 우리를 이길 수 없어요. 제가요, 정말 충격받은 간증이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팔 층에서 떨어져서 뇌가 깨져버렸어요. 죽은 거죠. 근데 선교팀, 그 미국 선교팀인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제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그 간증도 회개했는지 몰라요. 걔네들이 사람들 웅성웅성하니까, 사람들이 또 웅성웅성하니까 선교팀이 가서요, 그 아이에게 손을 얹고 기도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애가 살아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풍랑을 잠잠게 하실 수 있어요. 제자들은 풍랑만 본 거예요. 바다를 건너가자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이들이 잊어버린 거예요. 풍랑이 너무 세게 몰아치니까 예수님이 안 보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내가 염려에 동의하기 시작하면 마귀는 그 문으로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뭔 줄 아십니까? 내 믿음을 깨버려요. 나를 두렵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들고 마치 내가 이것을 이길 수 없는 것처럼 그것에 매여 있구나라게 매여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제가 그랬잖아요, 풍랑으로 우리를 코너에 몰아가지고 후, 그, 후려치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 시험이라는 단어를 찾아보시면 하나님이 죄를 가지고 우리를 시험하지 않아요. 질병을 가지고 시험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동의하지 않으면 마귀는 우리 머리카락 하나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인내로 여러분 열매를 맺으십시오. 바다를 건너가자 했잖아요. 그럼 여러분 건너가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주무셨습니까? 예수님도 사람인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건너가라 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 믿은 거예요. 풍랑이 쳐도 건너간다. 무슨 일이 있어도 건너간다. 그래서 개의치 않았던 거예요. 근데 제자들도 똑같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들은 풍랑 앞에서 두려움의 문을 열어버렸고 공포의 문을 열어버렸고 염려의 문을 열어버려가지고 그것에 노예가 되고 만 거예요. 왜 무서워하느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박수 칠 수 있을 때 박수 치는 거 쉬워요. 제가 한 번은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토요일 날 제가 우리 동료 이삿짐 나눠주고 왔는데 얼마나 땀을 많이 흘렸던지 막 하늘이 노랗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들어오자마자 제가 에레나한테 아이고 피곤하다 했더니 그 에레나가 저한테 여보 왜 그 단어를 선택을 해? 아, 이제 회개가 되더라고요. 아니야, 난 피곤해. 여러분 피곤할 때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건강이 되십니다. 기력이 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여러분 몸이 아플 때 아, 이러지 마시고요. 하나님은 내 치료가 되십니다. 이렇게 말하세요. 막 머리가 지끈지끈 아플 때 이러지 마시고 하나님은 나를 완벽하게 치료하신 분이신다라고 말씀하십시오. 너무 염려가 될 때 하나님이 염려를 완벽하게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되려면 말씀을 묵상하셔야 돼요. 계속해서 되씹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말씀을 마귀에게 뺏기지 마십시오. 왜 귀한 말씀을 우리가 동의해서 마귀에게 뺏겨서 우리가 염려하고 고민하고 마귀로 하여금 박수치게 만들어야 되는지 여러분 그렇게 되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걱정으로 흘러가는 생각을 스톱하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때가 있고요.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형통을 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눈에 보이는 대로 말하지 마시고 내 몸이 느끼는 대로 말하지 마십시오. 오감은 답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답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계속 묵상해서 그 말씀을 계속 되뇌이면 시편 일 편 삼 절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가 하는 일마다 다 잘 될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믿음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까?
아멘.
그리스도의 믿음이 움직일 때가 언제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든지 간에 그거 개의치 마십시오. 말씀만이 진리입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살고, 우리는 말씀이 생명이고, 말씀이 능력이고, 말씀이 권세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만 여러분 바다를 건너가자 했으면 풍랑이 쳐도 예수님처럼 고문에 베개를 대시고 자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정말 죽을 것 같으면 언어만 바꾸십시오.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 것이다.
아멘.
상황이 어려우면 내 상황은 형통하게 될지어다라고 언어만 바꾸십시오.
아멘.
오늘부터 우리는 말씀의 언어로 다 바꾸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나 주님이 더욱 필요해 이전보다 내 입술의 말보다 더욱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 나 주님이 더욱 필요해 이전보다 내 입술의 말보다 더욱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 나의 호흡보다 나의 노래보다 나의 생명보다 네. 주가 필요해. 세월이 흘러도 주 곁에 거하리. 결코 돌아가지 않으리 옛 삶으로. 나 주님이 더 필요해 이전보다 내 입술의 말보다 더욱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 아멘. 우리에게는 주님만 있으면 됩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서 사랑이 되시고 기쁨이 되시고 화평이 되시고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하나님 여러분 버리지 않습니다. 떠나지 않습니다. 정말 강력한 축복의 때가 있습니다. 나의 호흡보다, 나의 노래보다, 나의 생명보다 주가 필요해. 세월이 흘러도 주 곁에 거하리. 결코 돌아가지 않으리. 옛 삶으로 나 주님이 더욱 필요해. 이전보다 내 입술의 말보다 더욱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 나 주님이 여러분의 고백되기를 원합니다. 더욱 필요해 이전보다 내 입술의 말보다 더욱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